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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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우잖아!
꼬꼬야, 뭐 먼저 할까?
이거 하자, 전구.
그래, 전구 다는 거?
응. 자, 이거 해가지고 보니까 커튼에 달으래. 커튼에.
아, 우와!
왜, 왜?
커튼 와이어 전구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얘는 유에스비 형식이라서 얘를 나지, 마지막에 꽂아야 되네. 일단 철사를 다 풀어. 음.
이거 흰색 꽁, 이거, 이거.
응?
응? <laughs> 이거 흰색 이거 또 빼는 거지.
어요요요요. 어, 그거 빼야지. 그냥.
어떻게 빼? 응, 됐다.
내가 먼저 됐거든.
내가 먼저 듣거든.
네가 먼저 했거든. The best side. Ooh, ooh, ooh. Today. 잠깐만, 의자가 필요해. 이거 들어봐.
그냥 여기 올라가면 안 돼?
안 되지, 니냐. 부서져. <laughs> 진짜 웃긴다. 하나씩 달아보자.
자, 너가 달아봐. 위험하니까.
야.
<laughs> 언니는 너무 덜렁대서 안 되잖아.
이. 어, 맞는데.
잡아줘?
아니, 같이 하지 마. 그럼 이거 잡고 이거 풀고 해야겠네, 그지?
일단 하나씩 걸자.
와, 이거 진짜 어렵다. 고난이도인데?
풀었어, 풀었어? 예.
오.
언니 좀 잘하지?
응. 마지막이야, 얘가.
잘한다, 꼬꼬야.
나 잘해?
응.
어때?
뭐가 어때?
<laughs> 너. 너.
벌써?
니냐, 한다?
응? 잠깐만! 불 좀 끄고 해야지.
니냐, 골라봐.
이것도 꺼볼까? 잠깐만. 기다려봐봐.
일 번 가만히 있는 거.
어?
아우, 요란스러워. 삼 번
오, 나 삼 번 좋아해.
느리게 깜빡깜빡. 사 번
와, 이거 이쁘다.
얘가 이거 고정.
응, 고정하자.
그래, 완성.
그리고 이건 언니가 옛날에 사왔던.
와, 언니가 산 거야?
어, 언니가 옛날에 동대문 가서 사온 거잖아.
잠깐만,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그거 육십 센티미터야?
이거 내가 심지어 오천 원 주고 산 거야.
알았어.
다이소.
우리 다음엔 이백십 미터짜리 사자.
그래, 좋아.
사람보다 큰 걸로. 일단 아, 우리 원래 하던 말처럼 다 하는 거야.
우와!
우와!
띠용.
띠용.
봤어? 지금 내가 거는 거?
음.
그냥 이렇게 하면.
멋있다, 꼬꼬야. 수아, 너 영화관에서 보는 게 좋아? 아니면 집에서 보는 게 좋아?
나 솔직히 이거 뭐지?
응.
옛날엔 먹으면서 봤잖아. 그땐 영화관이 좋아.
응.
요즘에는 그냥 집에서 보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또 그런 게 있지. 예를 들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좀 판타지 영화 있잖아. 그런 건 또 크게 봐야 되는데. 맞지?
응.
왜 물어봐 놓고 안 들어?
<laughs> 이거, 이거 별 다느라. 아니, 리본. 쏘리.
음, 웃긴 사람이야 정말.
꼬꼬야, 크리스마스 노래 좀 불러줘.
Santa baby.
어? 꼬꼬야.
어?
너랑 완전 똑같이 생긴 애 여기 있는데?
<laughs> 헐, 귀여울 것 같아.
우와, 이거 꾸민 거야? 진짜 이쁘다, 수정아.
진짜 얘만 둘렀을 뿐인데.
어, 둘렀을 뿐인데.
짜자잔.
우와.
나, 나의 비장의 무기.
뭔데?
이거 진짜 너무 달고 싶었어, 트리.
완전 잘 어울린다.
헐, 진짜 귀여워. 어때?
예뻐.
그리고 또 있어.
완전 귀여워.
이것도 있어. 팬이 만들어줬어. 알 에스 제이.
우와.
귀엽지? 길게 하나 달고. 어머, 귀여워. 한 개 더 있어. 이거는 바로 I love you.
눈 감아봐. 그대로 있어봐.
뭐야, 니니야, 내 거야?
어.
아, 나나보다 좀 좋겠잖아.
원래 언니가 아침에 너 잘 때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너무 늦게 일어났어.
짠짜잔. 너 원피스 잠옷 여름용밖에 없잖아.
공주님 옷이잖아.
<laughs> 오, 딱이야.
어때? 지금 이거 입을래.
그 위에다 바로 입어봐. 우와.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월척.
무슨 티 마실래?
나는 난 이거 머스켓 홍차. 엄마 아빠가 좋아할 만한 거 남겨두고 먹자.
또는 이천이십일 년의 계획 같은 거 뭐 있어?
응. 이천이십이 년?
음. 아니, 이천이십일 년이라 했어?
응. 사실 나는 계획도 계획인데 다이어리 꾸미고 싶었어, 빨리.
음. 크게 이렇게 난 좋은 것 같아. 건강이랑 그 다음에 어, 자기 개발이랑
응. 나 스티커 꾸민다? 응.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어? 나한테 설명해 주던 거 아니었어?
<laughs>
아, 이천이십이 이거 가리려고 했던 건데 붙이니까 딱 붙이자마자 번호 숫자가 싹 보여.
봐봐, 봐봐. 어디 보여줘봐.
짜자잔. 니나, 이 다이어리 특이하게 이게 있다?
응.
면 계획.
봐봐.
이렇게.
아, 일월, 칠월, 이일월, 일, 어, 어.
음, 이게 날짜가 아니야. 재밌지?
그거, 그런 거 하면 좋다는데. 월별 계획.
아, 진짜? 일월. 일월에 운동 시작할 거야.
진짜?
응.
무슨 운동 하고 싶어?
나?
응.
일단 조금 근력 위주의 미니가 모아놓은 그 영상들 중에 좀 유산소랑 근력 같이 하는 거.
응.
조금 날이 풀리면은
어, 나랑 똑같아. 일월 삼, 일월부터 삼월까지 홈트.
같이 하자.
그래.
응, 나도 그럼 그렇게 써야지.
응. 유연해지고 싶어, 언니.
음,
다리 찢기 백 일 만에 성공하기 이런 거 할까 써? 너 다리 못 찢잖아.
나 찢었었어. 나 발레 다닐 때. 나 발레 다닐 때 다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찢는 거 알지?
몇 살이냐, 그게. 나도 이만큼 찢었어, 네 살 때.
<laughs> 그래서 매월 한 권 책 읽기.
응? 나 영어 공부?
그리고 영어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영어 말하기도 할래. 음, 나는 어차피 아침을 안 먹으니까 열 시에 일어나서 정신을 차린 다음에
응.
열 시 삼십 분부터 운동할 거야.
<gasps> 빈속에? 신기하네.
다 짰어? 새해 계획?
아니, 근데 사실 오늘 <laughs> 제일 큰 수확은 이거. 에그 밤하늘의 펄. <laughs> 일단 열 시에 일어나서 열 시 반에 운동하는 거 꼭 할 거고, 니니 말대로 책 읽는 거, 책 읽는 거 하고, 그리고 내가 곡 수정해야 될 거, 끝내야 될 거 있는데 그런 거 일월에 다 맞춰서 끝내고 건강한 몸을 만들 거야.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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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내년에는 스티커 덜 살 거고 립스틱 덜 사고, 이거는 지켜야겠어.
맘맘맘.
빠잉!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